꽤 오래전부터 어, 선수와 고참 사이로 만났고.
마음이 편합니다. 사적인 자리에서는 정말 큰 형님 같이.
페넌트 레이스 할 때만큼
큰 경기는 시즌이랑 무조건 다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두산과 엔씨의 플레이오프 일 차전 경기입니다. 플레이오프 일 차전 첫 안타 주자 뛰었습니다. 낮은 공 타격, 빈 공간을 만들어서 안타를 만듭니다. 옆으로 튑니다. 삼 루자 홈으로 뛰어듭니다. 두산이 해커에게 안타 세 개 뽑아내면서 먼저 점수를 얻고 있습니다. 높게 방망이 던졌고 담장 바뀝니다. 솔로 홈런 민병헌 홍성흔. 두산이 초반에 엔씨를 흔듭니다. 삼진아웃 스윙 루킹 삼진. 열두 타자 모두 범타 처리하는 니퍼트입니다. 첫 안타 반격의 신호탄을 이 루 도루 도루 성공. 볼넷 무사의 주자는 일, 이 루 첫 기회를 센터 쪽 정수빈 잡았고 삼 루 일 루 칠 번 타자 손시헌입니다. 때렸습니다. 유격수 땅볼 더블 플레이. 손시헌의 병살타 실점하지 않는 더스틴 니퍼트. 아, 왼쪽으로 높게 담장 밖으로. 마사는 두산의 분위기. 니퍼트가 이제 완봉에 도전을. 이 루수 정면 선행주자 그리고 일 루로 경기 종료. 니퍼트 완봉. 일 차전은 두산. 플레이오프 이 차전 삼진으로 허경민을 잡아냅니다. 스윙 삼진아웃. 스튜어트 오늘 완벽한 제구를 보이면서 돌아왔습니다. 삼진아웃 스윙 삼진아웃. 삼진 여섯 개째 두산을 침묵시키게 하는 스튜어트입니다. 삼 루 쪽 짧은 타구 이 루 그리고 일 루로 더블 플레이. 아, 일 루 아웃이에요. 박민우 담장 앞에서 껑충 뛰면서 잡아낸 김현수입니다. 자, 정중앙 솔로 홈런 오재원. 결정적인 솔로 홈런을 스튜어트에게 뽑아내는 오재원입니다. 왼쪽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홈으로 뛰어들면서 두산의 리드가 바로 사라집니다. 번트가 공기로 빠집니다. 역전에 성공하는 엔씨 다이노스 골라냅니다.
끝까지 또 밀어붙이는 김성근 감독 또한 대단합니다.
때렸습니다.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됩니다. 엔씨 다이노스가 이 차전을 가져가면서 잠실로 갑니다. 일 승씩을 주고받고 있는 두산과 엔씨입니다. 플레이오프 삼 차전 시작됐습니다. 멀리 가는 타구 박장을 그대로 맞고 박민우의 이 루타 삼 루까지 뛰어드는 박민우 잡았습니다. 삼 루자는 출발. 박민우 홈으로 엔씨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박민우가 잡습니다. 어, 송구가 빗나갑니다. 박민우가 또 한 번 실책을 범합니다. 왼쪽 안타, 오른쪽 안타. 전체적으로 유희관의 공이 좀 높게 들어옵니다. 빠져나가는 안타. 두산의 리드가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유희관은 쓸쓸히 내려갑니다. 적시타, 이가 따르는 안타. 페어볼, 페어볼. 엔씨가 빅이닝을 삼 회 만들어갑니다. 직선타 빠져나가는 걸 막았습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정말 이 두산이 잘 안 풀려.
희비가 엇갈리고 있는 양팀입니다. 아, 좀 어렵다는 지금 사인을 보냈는데 또 하나의 돌발 변수가 지금은 아웃입니다.
예, 예, 예.
수비 이민호가 급한 불을 끕니다. 엔씨가 삼 차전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원아웃 풀베이스. 밀어내기 볼넷.
예.
여기서 넉점차가 됩니다. 빗 맞으면서 높게 뜹니다.
묘한 타구, 예, 묘한 타구예요.
자, 김재호가 놓쳤어요.
예, 예.
두산이 흔들립니다. 높게 멀리 가는 타구, 이 타구는 담장을 넘어갑니다.
아.
노진혁 확실한 카운터 펀치. 자비란 없습니다. 엔씨 다이노스는 한국 시리즈 진출까지 일 승만을 남겨놓게 됩니다. 이종욱이 어제 타격감을 오늘 첫 타석에도 이어갑니다. 도루 아웃. 잘 맞춘 타구. 양의지가 돌아오자마자 안타. 투수 강습 삼 루 런다운에 걸립니다. 김현수 아웃입니다. 결국 두산이 무사 일, 이 루에서 한 점도 얻지 못합니다. 스윙 삼진아웃, 스윙 삼진아웃. 니퍼트가 왜 두산의 에이스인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볼넷으로 주자가 나갔습니다. 주자는 두 명. 김정호가 뛰어내려옵니다. 김정호 잡았어요. 김정호 나이스 캐치. 삼 루 쪽 강습 페어볼. 이 타구는 센터 쪽 떨어지는 안타. 주자는 풀베이스 노아웃. 잡아당긴 타구 일루 넘어갑니다.
두산이 육 회 만에 영의 균형을 깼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빠져나갑니다. 양의지까지 불러들이는 고영민. 중견수 앞에 이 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내렸습니다. 왼쪽 좌익수 키를 넘어갑니다. 두산이 사 대 영으로 앞서가는 플레이오프 사 차전. 큰 땅볼 일 루로 일 루에서 세이프. 이 루에 견제구 빠졌어요.
오,
빠졌습니다. 주자는 이동합니다. 공 하나. 스윙 스트라이크. 두산의 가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사의 주자는 일 루. 잡아당긴 빠져나가는 타구. 일, 이가 빠지는 안타. 홈에 들어옵니다. 선취 득점 엔씨 다이노스. 이 루 갑니다. 태그 아웃입니다.
오,
날카롭습니다. 페어볼 잡아당긴 타구 빠져나갑니다. 적시타 박민호. 역시 오재원 스튜어트에게 강합니다. 자, 홈으로
어,
득점권 주자가 사라지는 두산입니다. 투수 잡지 못합니다. 빠져나가는 안타. 두산이 경기가 안 풀립니다. 멀리 가는 타구. 이 타구는 담장 쪽 넘어갔습니다.
오,
이대로 질 수 없다는 의지를 양의지가 보여줍니다. 좌익수 좌중간 가르는 타구. 이 플레이오프 오 차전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아, 오른쪽 담장 때립니다. 역전 적시타 김현수. 오른쪽 뜨는 타구 홈에 볼 연결. 그러나 볼 흐릅니다.
어,
오재일이 타점을 기록하면서 이제는 육 대 이 넉점 차가 됐습니다. 자, 날카로운 타구 라인 타구 빠집니다.
예,
왼쪽 걷어 올렸어요.
오.
높게 갑니다. 담장 밖으로 솔로 홈런 지석훈.
나성범 선수가 마운드로 올라오고 있는데요.
오늘 나성범은 누가 보내도 주인공입니다. 이제 이천십오 년 가을 미라클 두산이 이 가을의 주인공입니다.